캐나다 축구협회는 한국 시간으로 십사일 새벽에 공식 채널을 통해서 전 리즈 감독이었던 제시 마치를 남자 축구 대표팀 감독으로 선임했다고 밝혔습니다. 발표에 따르면 마치 감독은 바로 업무를 시작하며 이천이십육 년 북중미 월드컵까지 캐나다를 이끄는 이 년 계약을 맺었다고 하는데요. 마치 감독은 취임 기자회견에서 홈에서 월드컵을 준비하는 캐나다를 이끌게 된 건 큰 영광이다. 캐나다 축구의 새로운 리더십과 역동적인 선수들의 잠재력은 나에게 영감을 주었다라면서 다가오는 월드컵의 홈팀이라는 이점을 활용해서 좋은 성적을 거두겠다는 포부까지 밝혔죠. 그런데 한국 대표팀 감독 선임을 유심히 지켜보던 우리 한국 팬들에게는 매우 의아한 소식입니다. 왜냐하면 분명 얼마 전까지 대한축구협회 측에서는 잘츠부르크와 라이프치히에서 황희찬을 지도했던 마치 감독을 선임 일 순위로 놓고 협의 중이라면서 오는 유월에 예정된 월드컵 지역 이 차 예선을 정식 감독 체제로 갈 거라고 했거든요. 사실 이미 이틀 전에 국내 언론사에서 단독으로 제시 마치 감독의 한국행이 불발됐다면서 협상이 실패했다는 보도를 전했습니다. 복수의 축구계 소식통은 십이일 대한축구협회와 제시 마치 감독의 협상이 실패했다. 꽤 오랜 시간 양측이 긴밀히 대화했으나 입장차를 좁히지 못했다고 전했다. 협회 내부 사정에 밝은 관계자도 마치 감독은 남자 축구 국가대표팀 지휘봉을 잡지 않는다고 인정했다. 정해성 위원장이 유럽 현지에서 주요 후보군과 면담하고 돌아온 뒤 협회는 마치 감독과 협상에 나섰다. 결론은 실패였다. 연봉, 세금 등 금전적 부분에서 접점을 찾지 못한 것으로 보인다 라면서 리즈에서 육십억 이상의 연봉을 받던 마치 감독과 연봉 협상에서 실패했다고 밝힌 겁니다. 그러나 이 단독 보도가 전해진 지 불과 두 시간 만에 대한축구협회 측은 이례적으로 발빠르게 움직여서 이에 대한 반박 기사를 내기도 했는데요. 축구협회 사정에 정통하다는 익명 관계자가 차기 사령탑 후보군에 있는 지도자 가운데 협상이 종결된 상황은 아직 발생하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다. 여전히 협상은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안다. 현재 협상을 진행하고 있는 감독 측에서 시간을 좀 더 달라는 의사를 전달해 왔고 축구협회도 다음 주중까지 연락을 기다리기로 했다라면서 마치 감독과의 협상이 아직 진행 중이라고 주장했고, 이름을 밝히지 않은 축구협회 관계자 역시 현재 진행되는 상황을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아직 어떤 결론도 내려진 것은 없다. 시간에 쫓겨 협상하게 되면 사령탑 후보들에게 끌려가게 될 수 있어 신중히 처리하고 있다라면서 마찬가지로 아직 협상이 결렬되지 않았으니 여유 있는 태도로 지켜봐 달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당시에 알려지기에도 축구협회 측에서는 차기 대표팀의 감독의 연봉으로 이십억 원 정도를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이때부터도 이미 연봉 차이가 세 배가량이라서 협상이 난항을 겪을 건 뻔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오늘 새벽에 난데없이 우리나라와 협상 중이라던 마치 감독이 배신을 하듯 캐나다 대표팀의 감독으로 부임을 한 겁니다. 아니, 분명 우리 대한축구협회 관계자가 직접 시간에 쫓기지 않고 협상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하면서 아직 협상이 진행 중이라고 했거든요. 그렇다면 우리나라와 협상을 하던 마치 감독이 캐나다 쪽과도 양다리를 걸치고 있다가 일부러 한국 시간으로 새벽에 기습 발표를 통해서 대한민국 대표팀의 뒤통수를 때렸다는 건데요. 이게 사실이라면 당연히 도덕적이지 못할 뿐더러 국가적인 차원에서 항의를 해도 모자랄 대한민국 축구를 농락한 대사건이죠. 그런데 정말 그렇다면 대한축구협회가 들고 일어나 마치 감독은 물론 캐나다 대표팀을 향해서도 비난 폭격을 쏟아내야만 합니다. 한 나라를 대표하는 대표팀의 감독직을 두고 양다리를 걸친다는 건 정말 말도 안 되니까요. 분명 정통한 관계자가 말하기를 마치 감독이 다음 주중까지 시간을 달라고 했다는데, 그래놓고 캐나다와 기습 합의를 해서 한국을 배신했다면 이건 욕먹어도 싼 거 맞잖아요. 하지만 그런 소식이 들리지 않는 걸 보면 마치 감독이 양다리를 걸쳤던 건 아닌 듯합니다. 일단 침착하게 다시 생각을 해보면 가능한 시나리오는 두 개로 좁혀지는데요. 첫째, 십이 일에 나왔던 최초 보도대로 마치 감독은 이미 한국과의 협상에서 결렬을 선언했지만 대한축구협회가 아직 협상 중이라고 거짓말을 했다. 아니면 둘째, 마치 감독은 협상 결렬을 알렸지만 대한축구협회 협상가로 나선 인물들이 그걸 못 알아듣고 혼자서만 계속 협상 중이었다. 네, 두 시나리오 중에 어떤 게 사실이라고 하더라도 한국 축구 팬들 입장에서는 받아들이기 힘든 삽질의 연속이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정몽규 회장의 독단적인 클린스만 감독 선임으로 아시안컵 우승의 절호의 찬스를 날린 것도 모자라 황선홍 올림픽 대표팀 감독을 임시로 데려와서 땜빵도 모자라 정식 감독까지 시키려다가 정작 본업이었던 올림픽 대표팀에 소홀해지면서 사십 년 만에 올림픽 본선 진출 실패라는 상상도 못했던 대참사를 벌인 당사자가 바로 대한축구협회거든요. 놀랍게도 이건 이천이십사 년에 일어난 일들일 뿐 그전 얘기부터 꺼내면 몇 시간을 털어도 모자라죠. 게다가 마치 감독과의 협상 결렬을 최초 보도했던 국내 매체가 추가적으로 밝힌 바에 따르면 제시 마치 감독은 이미 지난 십 일에 한국 측에 한국행을 사양한다는 최종 입장을 전달해서 자신들의 최초 보도조차 이틀이 늦었다는 충격적인 사실까지 공개했습니다.
결국 십이일 오후에 나온 대한축구협회 측의 발표는 협상 결렬이 확정된 지 이틀 후였음에도 뻔뻔하게 국민 모두를 속이려는 거짓말을 했거나 아니면 결렬이 된 것조차 모른 채 혼자 협상을 했거나 어느 쪽도 받아들이기 힘든 결론뿐인데요. 정말 황당한 건 정해성 위원장은 지난 사월에 직접 런던을 방문해서 마치 감독과 만나서 대면 인터뷰까지 진행했다는 겁니다. 당시 전언에 따르면 인터뷰 분위기도 좋았고 한국 축구의 성장 프로젝트에 관심이 있느냐, 국내 거주가 가능하겠느냐 등 정 위원장 측에서 여러 질문을 던졌고 마치 감독은 이런 사전 질문들에 성심성의껏 대답하면서 한국 감독 측에 분명 관심이 있었다고 하죠. 심지어 이후에 마치 감독이 전 제자인 황희찬과 개인적인 연락까지 나눴다는 후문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이었던 계약기간, 연봉, 세금 등 금전적 조건에 대한 말은 하나도 없었다는 사실까지 밝혀지면서 실권도 없는 정 위원장이 유럽까지 날아가 감독 후보들을 인터뷰하는 것조차 무의미했다는 뒤늦은 지적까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마치 감독이 먼저 인터뷰를 통해 공개적으로 한국행에 관심이 있다는 것을 밝혔음에도 대한축구협회가 공식 협상 채널을 마련한 데에는 이 주 가까운 시간이 걸렸다고 하니까 진짜 무능하다는 말한테 미안할 정도로 무능하죠. 협상이 결렬된 가장 큰 이유는 아무래도 앞서 언급한 연봉 차이가 일 순위로 꼽히고 있는데, 마치 감독이 리즈에서 받던 연봉은 세후 육십억이고 대한축구협회의 최초 제안은 세전 이십칠억 수준으로 시작부터 차이가 너무나도 컸습니다. 그나마 마치 감독이 먼저 절충안을 제시하면서 연봉 이십칠억에 대한 세금만 협회 측이 부담해주면 세후 이십칠억으로 만족하고 부임하겠다는 파격적인 반값 이상의 할인까지 제시했지만 결과적으로 협상이 안 된 걸 보면 이 폭탄 세일마저도 협회 측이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거겠죠. 클린스만 감독의 위약금으로 쓴 백억이 있었다면 한치의 고민도 없이 바로 도장을 찍을 수 있었는데 이 모든 문제의 원흉은 정몽규 회장은 도대체 뭘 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클린스만 감독의 실패에 대한 책임을 제대로 질 거면 최소 사비를 털어서라도 마치 감독의 연봉을 맞춰주겠다는 액션이라도 취할 수 있었을 텐데 기자회견 한 번에서 거짓말만 한 이후로 지금까지 또 두문불출하면서 코빼기도 비치지 않네요. 들리는 소문이라고는 사선에 도전한다는 건데 제발 사퇴나 좀 해주길 바랍니다. 더 큰 문제는 사실상 일 순위였던 마치 감독에게 모든 판돈을 걸어버리는 올인을 선택하다 보니까 그게 실패한 지금은 플랜 B가 없어서 유월 월드컵 예선 두 경기도 임시 감독을 구해서 또 땜빵으로 경기를 해야 된다는 건데요. 제발 유월 A매치가 오기 전에 대한축구협회 임원들 싹 다 옷 벗고 석고 대죄하기를 바랍니다. 이러다 한국 축구 황금기를 다 허비하고 한국 축구 역사가 어디까지 퇴보할지 모르거든요.
정몽규 회장, 정해성 위원장, 정씨끼리 손잡고 사이좋게 사퇴 기자회견하길 기대하겠습니다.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